가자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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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하자, 목욕하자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일로 일로. 포미, 포미. 일로 목욕하자. 일로 일로 일로. <laughs> 포미 목욕. 일로 일로 일로. 언니 간다. 포미. <laughs> 포미 일로 가야지. 자, 목욕합시다, 우리 포미씨. 음. 자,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목욕합시다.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. 목욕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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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거 좋아, 이거 좋아, 이거 좋아.
물 껐어?
응. 자. 포미 그래도 목욕 잘해, 그지? 조용하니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좋아. 음.
아, 쫓겨나니 좋겠다.
아유, 좋겠다. 아이고 좋아. 치와와로 변신. <laughs> 포미야, 너 치와와지? 이제 목욕하면 맨날 치와와 되잖아. 그치, 포미? 포미는 목욕할 때 가만히 조용히 있어. 막 움직이지도 않고 짜증도 안 내고 이렇게 얌전한 강아지가 있을까? 짱구 다 했다 이제. 다 하고 이제 이거 하는 거지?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우리, 우리 치와와. <laughs> 털어 포미. 아까 털었는데. 어이구 이게 또 딱 갖다 대야지 딱 털어 여기서. <gasps> 그 전에는 절대 안 털고. 아, 똑똑해 죽겠네 진짜. 아이고 착해. <laughs> 끝! 우리 포미 끝! 아이고 이뻐. 포미.
포미털 어디가?
포미. <laughs> 아이고 이뻐. 목욕 끝. 언니 보세요. 오빠만 보지 말고. 포미 애기 잘했다. 목욕 잘했지롱 우리 포미.